넘어가서 예, 크리에이터 외에 어떤 다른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? 아까 조금 소개해 주셨던 것 같은데, 예.
아, 저, 예. 저는 이제 원래 크리에이터의, 그러니까 크리에이터 유튜브 영상은 취미 채널을 하고 있지만 지금 사실 또 하나의 채널을 기획을 하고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일과 관련된 음악 치료와 관련된 일을 좀 기획을 하고 있고요.
음. 음.
이제 그 일들이 이제 직업이죠. 그래서 음악 치료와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고요.
음. 음. 음.
뭐 모르겠어요. 이제 이게 좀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한 거라서 어, 앞으로 이제 새로운 채널 만들면 조금 뭐 이런 view나 뭐 구독자 이런 걸 좀 떠나서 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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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즘 그런 좋은 정보가 되는
음.
네.
네.
채널들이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.
맞아요.
예.
참고로 유튜브에서 이런 거 밀어준다고 했어요. 네.
네.
<laughs> 역시 예,
<laughs>
네.
올해 크포인답습니다.
네. 정보도 빠릅니다.
네, 맞아요.
네.
네. 네.
<laughs> 정보도 빠르시고 발빠른.
네.
네.
예, 알겠습니다. 그럼 릴리브님, 예, 예.
어, 저도 좀 비슷한 게 서브 채널을 지금 조금 야금야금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.
아,
어, 저도 저는 이제 개인 사업을 십 년을 넘게 하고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돈을 버는 방법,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소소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, 그리고 특히 제가 여자니까 여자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노하우를 얘기하는 그런 채널을 준비하고 있어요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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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요. 어, 언제 오픈됩니까?
그래서 아, 이미 영상이 몇 개 올라가
아, 어, 왜 있어요?
음.
있고요.
어,
그 사업하는 여자라고 뷰티풀 라이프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요.
아, 아, 뷰티풀 라이프. 아, 좋습니다.
네, 그래서 뭐 여자분들이 아니시더라도
음.
음,
남자분들도 이렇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개인 사업에 궁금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, 저도 그러니까 수익이 난다기보다는 이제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채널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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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어, 근데 그런 노하우들을 이제 내년에 또 이제 그룹장으로서 또
네네.
네.
공유를 해주시는 거죠.